반드시 몰아냅시다! 국정농단 사기꾼 집단 윤건희를 몰아내는 길에 윤석열 탄핵소추 촉구 대학생 농성단이 가장 선두에서 싸우겠습니다. 국민분들의 뜨거운 지지와 응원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대학생들의 농성장으로 많은 응원과 지지 방문 부탁드립니다. 지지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응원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셔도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윤건희 일당을 반드시 끝장내겠다는 대학생들의 결심이 담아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들의 힘으로 국정농단 사기꾼 집단 윤건희 정권 끝장내자! 국민의 명령이다. 국회는 지금 당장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라! 네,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중합니다. 우리 대학생 시민농성단 학생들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지금 한 달 동안 일단 농성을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농성 끝내고 중간고사 공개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10월에 윤석열 탄핵안을 꼭 발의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탄핵안 발의시키고 학생들이 학교로 돌아가서 중간고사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공연을